전유진 직접 등장, 천만 뷰 달성. 숨겨진 바람의 소리를 싫어하지만 부른 감동적인 이야기. 전유진, 이 이름만으로도 많은 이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트로트의 대표적인 여가수. 그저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 잡은 그녀는 올해 다시 한번 스크린을 장악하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특히 그녀가 부른 숨겨진 바람의 소리가 천만 뷰를 달성한 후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숨겨진 비하인드 이야기가 공개되면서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그 노래는 전유진에게 단지 음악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사실 그 노래는 전유진 본인에게는 그리 달갑지 않은 기억을 떠오르게 하는 작품이었음을 고백한 그녀의 이야기는 놀랍고도 감동적이었다. 숨겨진 바람의 소리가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 것과는 달리 그녀가 그 무대를 다시 떠올리면 그 당시의 고통과 압박감을 뚜렷하게 기억할 수 있다고 했다. 전유진은 그때는 목 상태도 좋지 않았고 경연 중 가장 큰 압박을 받던 순간이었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라며 당시를 회상했다. 그녀가 불렀던 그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노래가 아니었다. 그 안에는 그녀의 감정, 고통, 그리고 그 고통을 극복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의 흔적들이 묻어 있었다. 전유진에게 있어 숨겨진 바람의 소리는 단순한 경연곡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의 결과였던 것이다. 그녀가 노래를 부르던 당시 전유진은 최악의 목 상태로 무대에 올라갔다. 고음이 요구되는 트로트의 특성상 목에 무리가 가는 순간이 많았던 전유진은 그날 또한 신체적으로 힘든 상황에 처해 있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전했다. 그 순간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교를 넘어서서 청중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을 전했다. 그녀는 그 당시를 떠올리며 말했다. 그 순간이 오히려 노래에 더 많은 감정을 담을 수 있게 해주었어요. 제 마음속에 있던 모든 감정이 폭발했어요. 목소리가 떨리며 눈시울이 붉어졌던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고 그 결과로 숨겨진 바람의 소리는 예상치 못한 기적을 만들어냈다. 그 노래는 단기간에 천만 뷰를 돌파하며 전유진의 트로트 대표곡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팬들은 전유진의 노래에 담긴 진심을 깊이 공감하며 그 고통을 함께 느끼며 응원했다. 그녀가 무대에서 발산한 감동은 그 어떤 수치나 숫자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지닌 것이다.
천만 뷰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전유진이 보여준 감정의 깊이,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무수한 이야기들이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다. 그녀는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말했다. 팬들이 있기에 오늘의 전유진이 있을 수 있었어요. 그들의 사랑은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고마웠어요. 팬들의 사랑이 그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전유진은 여러 번 고백했다. 그 사랑이 있었기에 그녀는 그 힘든 순간들을 견뎌낼 수 있었고, 결국 그 노래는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명곡으로 탄생했다. 전유진, 새로운 여정의 시작. 이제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 시대를 풍미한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다. 그녀는 최근 서울로 이사하고 대학 생활을 시작하면서 또 다른 음악적 여정을 준비하고 있다. 이제 그녀는 한 명의 성숙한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그저 노래에 그치지 않고 감정과 삶의 진실을 담은 예술로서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다. 제 음악을 통해 조금이라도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큰 보람이 될 것 같아요. 그녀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 노래 속에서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감정을 고백하고 그 과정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한 아티스트이다. 그녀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들려주고 싶다고 전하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그녀가 부른 숨겨진 바람의 소리는 이제 단지 트로트 노래가 아닌 한 여가수의 삶의 이야기와 감동이 담긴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다. 전유진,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성장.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로도 확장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이미 많은 해외 팬들에게도 알려져 있으며 전유진은 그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트로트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전유진은 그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녀는 단순히 한국 팬들만을 위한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그녀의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다. 해외에서 전유진의 음악을 찾는 팬들이 많아지고 있으며 그녀는 그들의 사랑을 받으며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협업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넓혀가고 있다. 전유진의 꿈은 단순히 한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세계적인 확장을 의미하는 중요한 비전이 되었다.
그녀는 앞으로도 꾸준히 글로벌 팬들과의 교감을 강화하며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협업을 통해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길을 걸어갈 것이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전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가수로서의 위치를 한층 더 강화시킨다. 전유진은 그저 한 가수로 끝나는 인물이 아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독특한 매력을 통해 트로트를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과 메시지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전유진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은 한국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사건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녀가 보여준 노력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전유진은 단지 트로트 가수로서의 명성을 넘어서 이제는 한국 음악의 세계적인 대사로서의 역할을 더욱 확고히 해가고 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적 경계를 넓히며 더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탐구하고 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감각으로 풀어내며 그녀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음악에 담아내고 있다. 그 결과 전유진의 노래는 단순히 한 장르를 넘어서 세계 음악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으며 그녀는 국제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그녀가 보여준 진정성과 감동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많은 해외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을 통해 한국 트로트의 매력에 빠져들었으며 그녀의 노래가 가진 감정의 깊이와 진실성에 큰 공감을 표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숨어오는 바람소리와 같은 곡들은 한국적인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그 감정의 보편성이 전 세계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전유진은 자신만의 음악적 언어로 한국의 문화와 감정을 세계에 전하고 있다. 국제적인 전문가들은 전유진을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니라 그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할 수 있는 예술가로 평가하고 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 그 곡에 담긴 의미와 감정을 온전히 담아내며 그 진심을 청중에게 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특히 숨어오는 바람소리에서 보여준 감정선은 단순히 기술적인 기교를 넘어 인간적인 깊이를 전달하는 능력으로 높이 평가받고 있다. 이는 전유진이 가진 예술적 감각과 경험이 고스란히 담긴 결과로 그녀의 음악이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은 단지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전유진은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요소와 감각을 결합하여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한국 트로트의 인기를 더욱 확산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의 가수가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활발히 활동할 예정이다. 그녀는 단지 한국에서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발휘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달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녀는 여러 나라에서의 공연과 협업을 통해 한국 음악을 더욱 널리 알리고 세계 음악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할 것이다. 그녀의 음악은 그 어떤 장르와 스타일을 넘어서 사람들의 감정을 깊이 있게 흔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전유진은 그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 그 이름이 한국 음악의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듣는 사람의 귀를 기울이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노래 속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이제 전유진은 더 많은 글로벌 팬들에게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전파하고 한국 트로트의 세계적인 확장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그녀의 꿈은 단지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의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확장하는 것이다. 전유진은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 그녀의 음악은 단지 하나의 장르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연결하는 중요한 매개체이며 전유진은 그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성의 전달을 넘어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는 힘을 가지고 있다. 전유진은 이제 전 세계에서 많은 팬들과 함께 그녀의 음악을 나누며 그 감동을 전파해 나갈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단지 국내의 트로트 팬들만을 감동시킨 것이 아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전 세계에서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고 있으며 그녀는 그 누구보다 강한 의지로 세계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확립해가고 있다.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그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다. 트로트를 넘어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전유진의 음악은 이제 단지 한국의 트로트 장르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한국 트로트를 세계적인 음악 장르로 자리매김시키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보여주고 있다. 한국에서의 성공을 넘어 그녀는 해외에서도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으며 해외 공연과 앨범 발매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다.
특히 전유진은 트로트 장르의 전통적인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들을 이어가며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를 통해 그녀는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전유진이 추구하는 음악은 단지 오락적인 요소에 그치지 않고 그 안에 깊은 감정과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녀의 음악을 듣는 이들은 그 속에서 감동과 위로를 느끼며 그녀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깊이 공감하고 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과 도전. 전유진의 꿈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것이다. 그녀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자신만의 자리를 확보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다양한 국제적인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폭을 넓혀가고 있으며 그 결과는 이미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으로 이어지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세계 곳곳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와 감정이 고스란히 담긴 곡들은 그 어떤 언어 장벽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언어와 문화의 차이를 초월하며 전 세계 팬들과의 교감을 이어가고 있다. 음악을 통한 감동과 위로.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따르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며 그 음악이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기를 바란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싶다고 말하며 제 음악을 통해 조금이라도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큰 보람이 될 것이라는 마음을 전하고 있다. 그녀가 부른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단순히 고통을 표현한 곡이 아니다. 그 고통을 극복하고 아름다움을 발견한 순간을 담고 있으며 그로 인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전유진의 노래는 그저 소리의 집합이 아니다. 그것은 그녀의 삶의 이야기이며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진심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전달될 때 그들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전유진의 삶을 함께 체험하는 것이다. 전유진의 미래, 더 큰 도전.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 아니다. 그녀는 이미 많은 성과를 이뤘고 그 성과는 그녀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확신을 더해주고 있다. 이제 그녀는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가 아니라 예술로서의 진정성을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고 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음악적 실험을 지속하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할 것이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것을 추구하며 그 과정을 통해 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하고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진심을 공유할 것이다. 그로 인해 전유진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닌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그저 성공적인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을 넘어서 한 여가수로서의 진정성과 끊임없는 성장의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다. 그녀는 한때 어려운 시기를 겪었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꿈을 위해 싸우며 오늘날의 위치에 올랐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단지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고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과 메시지를 전하고자 노력했다. 전유진이 불렀던 숨어우는 바람소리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그녀의 삶과 고뇌가 녹아있는 진정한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 무대에서 느낀 고통과 절망감은 그녀가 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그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 이는 단순히 그녀의 노래에 담긴 감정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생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순간으로 해석할 수 있다. 팬들은 전유진이 겪었던 고난을 함께 느끼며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힘과 열정에 감동을 받았다. 이러한 감동은 전유진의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으로 이어졌고 그녀의 팬들은 단순히 한 가수의 노래를 듣는 것 이상의 경험을 하게 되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저 아름다운 소리가 아니라 그녀의 삶을 통해 얻은 깊은 감정과 인생의 이야기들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표현이다. 이는 그녀의 음악이 단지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을 넘어서 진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이다. 그 어떤 유명한 트로트 가수들과도 다른 독특한 감성과 이야기가 그녀의 목소리 속에 담겨있다는 점에서 전유진은 그 어떤 트로트 가수들과도 차별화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전유진의 진정성과 감정은 그녀가 경험한 삶의 여정과 함께 성장한 결과물이다. 그녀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맞서 싸우며 어려운 순간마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했다. 그 노력은 그녀의 음악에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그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으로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이러한 그녀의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가치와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해주고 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히 한국에서만 사랑받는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점차적으로 해외에서도 인정받기 시작했으며 그 그녀의 팬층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다.
한국 트로트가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전유진은 그 선두에 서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가 표현하는 감정과 메시지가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또한 전유진은 음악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 그녀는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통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 팬들에게는 단순히 음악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나누는 특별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마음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끼고자 노력하고 있다. 이러한 소통의 방식은 그녀의 팬들에게 큰 의미를 부여하며 그들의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고 있다. 전유진의 미래는 이제 막 시작된 단계에 있다. 그녀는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탐구하고 있다. 이는 그녀가 단지 트로트의 대표적인 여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또한 그녀는 해외 시장을 타겟으로 한 활동을 더욱 활발히 진행하고 있으며 한국 음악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가 되고 싶다는 말처럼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음악적 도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 그 목표는 단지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으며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한 세대의 기억 속에만 남을 것이 아니라 그 전통을 넘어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결국 전유진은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도 음악과 꿈에 대한 열정을 통해 극복해 나갔으며 그녀의 음악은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녀의 이름은 단지 한 가수의 이름이 아니라 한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동안 그녀가 쌓아온 음악적 발자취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달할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세계로 향해 나아가고 있다.